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16장 13절서부터 20절까지입니다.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고하였을 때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을 먹을 때에 예수께서 저에게 나타나시사 저희에게 믿음에 없는 것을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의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이로라. 또 가라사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라오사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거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전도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리는 일입니다. 바로 영생 천국 진리, 생명 복된 삶을 알려주는 일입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귀하고 위대한 사역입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이르시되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시대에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죄인을 구하러 오셨습니다. 이 땅의 모든 인류가 죄인입니다. 죄를 지어서가 아니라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그때 우리는 사망에 이르렀습니다. 그 사망을, 죽음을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성령으로 잉태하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이제 성령을 보내주시고 이제 재림만 남았습니다. 우리는 성령을 충만케 받아야 돼요. 성령의 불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의 이게 명령입니다. 우리는 이 시대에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하나님이 계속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을 세상을 심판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로 구원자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온 갈릴리에 두루다니면서 그들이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오신 목적은 눌린 자, 가난한 자, 포로된 자, 눈먼 자를 위해서 오셨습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고하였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더라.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을 먹을 때에 예수께서 저에게 나타나신 것에 믿음을 없는 것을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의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가지고 막달라 마리아에게 귀신을 쫓아주셨습니다. 바로 이 시대는 우리에게 영혼육이 이 사단의 영에 우리가 눌려가지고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주시면서 17장에 보니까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이 시대에 예수님이 하시던 우리가 사역을 해야 됩니다. 그러게 되면 모든 이 땅에 우리 예수님이 내가 이사야 53장에 내가 십자가에서 다 이뤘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땅의 모든 질병은 예수님께 붙으면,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죽은 자도 살아나고 앉은뱅이도 일어나고 문둥병도 치료받고 암, 코로나 할 것 없이 이 코로나는 이 사단이 이 지구를 덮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충만하게 받아야 됩니다. 바로 성령 충만한 받는 게 뭡니까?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영혼육 가운데 임재를 했을 때만이 우리 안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망의 영들이 떠납니다. 그래서 이 시대는 모이면 기도하고 흩어지면 전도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게 예수님이 하시다가 우리에게 맡겨주셨습니다. 또 가라사대 너희는, 우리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온 천하에 다니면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믿지 않으면 심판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 성경 66권이 지금 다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정말 이제 사람들이 말로는 말말세라고 그러는데 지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오늘 저녁에 예수님이 오신다고 그런 마음으로 우리는 살아야 됩니다. 세월을 아껴라. 분초마다 우리는 오뚜기같이 일어나야 됩니다. 어떤 상황에도 사람 바라보지 말고 환경 바라보지 말고 오직 살아계신 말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만이 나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환경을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죄를 이기고 사망을 이기고 고통을 이기고 질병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제일 누가 문제가 뭡니까? 내 자신을 훈련을 시켜야 돼요. 그거 남 보다가 자기가 넘어지는 거예요. 누가 어떻더라, 누가 어떻더라. 이게 굉장히 조심해요. 무릇 지킬 만한 건 내 마음을 지켜라. 우리 마음에서 생명의 근원이 나타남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로마서 6장 23절에 보니까 즉사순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영생은 우리한테 하나님의 생명을 주셨어요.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는데 하나님의 생명까지 자라야 됩니다. 그냥 교회 갔다고 천사 날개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생명까지 자라야 되고 우리는 이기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이기는 자는 청년의 믿음을 가져야 이긴다고 그랬습니다. 우리 이 땅에서 이 세계 열린 선교방송을 보시는 분들마다 여러분들은 이겼습니다. 자기가 자신한테 이 얘기를 해야 돼요. 폐장병이 되면 절대 안 돼요. 그 나라 갈 때까지 예수님의 피로, 예수님의 피로 넉넉히 우리는 밟아야 됩니다. 사람이 약해지면 아프고 그러면은 기도가 안 나와요. 찬송은 곡조에 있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나의 죄 씻기는 예수 피밖에 없네. 그거를 한번 1시간 정도 불러보세요. 그러게 되면 영혼육이 맑아집니다. 우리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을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우리는 보통 사람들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특권을 주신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주 예수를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에 올라오사 우리 하나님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에게 지금 중보기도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혼자가 아니에요. 막 성령 충만할 때는 하나님이 계시는 것 같고 또 가정에 모든 문제가 막 생길 때는 예수님이 안 계시는 것 같아요. 절대 기분에 따라서 움직이면 안 됩니다. 예를 들자면 내가 이씨인데 이씨 집안에서 우리 아버지가 내가 잘못했다고 그 호적을 파냅니까? 아니잖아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예수님이 내가 힘들 때나 놀라지 말라, 두려워 말라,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함이라. 혼자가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예수님이 내가 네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네 안에 거하면 내가 시행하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너무 좋아요. 막 혼자서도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외치시기를 바랍니다. 누가 나에게 그런 생명을 갖다 주나요? 세상에 뉴스를 보지 말라는 게 아니라 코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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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가지고 사람을 완전히 다 코로나로 묶어버려요, 우리를, 영혼육을. 그런데 우리가 그런 마음이 들 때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말씀이 무기입니다. 이미 우리는 예수님의 피로 죄 사함을 받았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분명히 약속하셨어요. 예수님이 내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다 나았다. 이 땅의 모든 한 질병은 다 예수님이 짊어지셨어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내가 다 이뤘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다. 나를 푸른 초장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내 영혼을 소생시키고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를 삼아 아버지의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실제로 만난 사람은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거하시니라. 예수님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모든 질병은 왜 옵니까? 의심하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분내고. 그럴 때 나도 모르게 살짝이 어둠의 영이 내 안에도 있지만 틈타고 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바로 그럴 때 믿는 자들에게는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누구 이름으로요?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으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정말 말씀으로 우리 영혼육을 채우시기를 하나님이 원하십니다. 그럴 때만이 이 사단이 우리 몸을 영혼육을 못 만져요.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내가 부득불 일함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가 하가 있을 것이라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 내 목숨을 잃어버리면 유익하려. 사람이 무엇을 주고 내 목숨과 바꾸겠냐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희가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고 하늘에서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대에 우리에게 귀한 사명을 주셨습니다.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가 말씀을 주사 나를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소서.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꼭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의 20장 24절을 보니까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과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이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대에 듣던지 안 듣던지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나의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 전투에 버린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어머니 자식과 전투를 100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영생은 바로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죄 때문에 제일 큰 죄가 뭡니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죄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전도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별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아멘. 우리가 전도할 때에 하나님이 별과 같이 영원히 빛난다는 거예요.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가 있어 각 사람의 그 행한 대로 갚어 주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시대는 사람들의 너희는 혈과 육에 대한 거 아니고 영적 싸움입니다. 성령과 악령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우리는 이길 수가 없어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한테 말씀 대신 말씀이 하나님이십니다. 그 말씀에 붙어 있을 때만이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정말 이 시대에 우리가 다시 한번 기도의 불을, 전도의 불을 붙여서 하나님 마음을 시원케 드리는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